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오늘은 재무관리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무관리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 창업기업에 있어서 재무관리라는 것은 어떤 자금의 조달, 그리고 조달된 자금의 어떤 운용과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을 재무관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죠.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이냐. 두 번째는 조달된 자금을 어떻게 운용할 것인가. 이 두 가지 업무를 이제 다루게 되는데, 그러면 재무관리의 근본적인 목표는 무엇이냐 이거죠. 과거에 이제 재무관리의 목표는 기업의 어떤 이익의 극대화, 이익을 많이 내는 것에 재무관리의 목표를 두었으나 요즘은 이제 이익의 극대화보다는 기업 가치의 극대화에 어떤 재무관리의 목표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업의 가치를 어떻게 높일 수 있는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재무관리와 관련된 기능 그리고 의사결정을 한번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한 네 가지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투자에 대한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이 투자 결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기업이 어떤 종류의 자산을 어느 정도로 보유할 것인가, 이것에 대한 의사결정. 그러니까 기업 자산의 어떤 최적 배합에 대한 의사결정을 보통은 투자 결정이라고 하죠. 이 자산을 보유한다는 것은 조금 더 쉽게 말씀드리면 기업이 어떠한 사업에 투자를 할 것인가. 그래서 이 재무관리의 첫 번째 기능 중에 하나는 이 투자에 대한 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을 하게 되면 어떤 내가 보유하고 있는 어떤 자본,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빌릴 수도 있겠죠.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전체 어떤 창업 자금을 가지고 어느 사업에 투자를 할 거냐, 어떤 자산을 취득할 것이냐 하는 이 결정을, 이 투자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되겠죠. 어떤 사업에 내가 투자를 하느냐. 그것은 참 중요한 재무 관리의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본 조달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되는데요. 투자에 소요되는 자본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달성, 조달할 것인가에 대한 의사결정이죠. 앞서 이제 투자에 대한 결정이 있다면 두 번째는 당연히 자금 조달에 대한 결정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 본인이 갖고 있는 자금, 자기 자본이 있고 또 투자를 받을 수도 있고 대출을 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자본 조달에 대한 의사결정이 필요하죠. 자, 세 번째는 배당에 대한 의사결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투자 결정 그리고 자본 조달 결정으로 어떤 이익이 창출이 되겠죠. 창출된 순이익을 어떻게 할 것이냐. 주주에게 배당을 할 수도 있고 일부는 기업 내부에 유보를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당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재무 분석에 대한 그 결정을 하게 됩니다. 기업의 어떤 회계 및 재무 자료를 어떤 분석을 하게 된다는 거죠. 이것은 그 기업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의사결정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재무 분석에 대한 어떤 그 결정, 그렇게 투자, 기업의 회계나 재무 자료를 분석하는 이런 결정들을 재무 분석 결정이라고 하는데, 이 네 가지가 기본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재무관리에 대해서 조금 한 번 더 이렇게 요약을 드리면, 재무관리는 기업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그 목표가 있는 것이고, 크게 보면 네 가지 어떤 기능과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투자 결정을 하게 되고, 두 번째는 자본 조달 결정을 하게 되고, 세 번째는 배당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되고, 네 번째는 그 재무 분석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거하고 이제 유사하게 중소기업청에서 제시하고 있는 자료를 보면 그 재무 의사결정을 다음과 같이 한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면 어떤 자산을 보유하여 기업 활동을 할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고, 두 번째는 자산의 보유에 소요되는 자본을 어떤 방법으로 조달할 것인가 하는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산으로부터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배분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현금 흐름에 대한 배분은 기업 내부에 유보를 시킨다거나 아니면 주주들에게 배당을 한다. 네 번째는 기업의 자산과 자본을 적절하게 조화시키는 이러한 업무들을 이제 재무관리의 기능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하고 유사한 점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되면 이런 그 재무관리도 아주 잘할 수 있어야 된다. 투자 결정, 자본에 대한 조달 결정 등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